네. 이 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또한 축복합니다. 어, 진짜로 이제 점점 이 자리에 나오기가 쉽지 않게 되었습니다. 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네, 믿지 않는 친지들이나 혹은 가족들 또는 믿는다고 하지만 계속해서 뉴스를 보시는 그런 분들이 네, 교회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을 가지고 네, 만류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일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일 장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네, 제가 한 구절, 여러분들이 한 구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몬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므술레멧이요 욥바 하루스의 딸이더라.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로 경배하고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아몬이 행한 바 남은 사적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몬이 웃사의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아멘. 네, 이번 주에 계속해서 네, 히스기야 그리고 므낫세, 오늘은 아몬이고 내일은 요시야입니다. 어, 우리가 음, 이번 주에 계속해서 보면서 알 수 있었던 건 히스기야는 착한 왕, 선한 왕, 하나님의 뜻을 따르던 왕이었고요. 근데 그의 자녀 므낫세는 악을 행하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 이 아몬은 또한 악을 행한 왕이었고요. 내일부터 또다시 보게 될 요시야, 그 단, 담임 목사님께서 계속해서 주일 설교 때 마무리 투수 얘기하시면서 하셨던 그 왕은 선한 왕입니다.
네, 히스기야 그리고 므낫세, 아몬, 요시야, 네, 사 대째에 선한 주님을 따르는 왕, 그리고 따르지 않는 왕 둘, 다시 따르는 왕. 그래서 이 한 가문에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따르지 않고가 엎치락뒤치락하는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근데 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이 므낫세와 아몬의 동일한 특징은 뭐냐면 죽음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우리가 므낫세를 봤을 때도 무고한 죄, 무고한 자의 피를 흘림이 예루살렘에 온, 온 예루살렘에 가득하다고 나와 있었고, 오늘 또 이 아몬을 보니 신복들이 반역해서 이 년 만에 스물네 살의 나이에 죽임을 당하고요. 근데 또 그 아몬 왕을 반역한 그, 그 사람들을 국민들이 또 반역해서 네, 그들을 죽이고 다시 다윗의 혈통인 요시야를 세우게 됩니다. 또 히스기야와 요시야의 공통적인 특징은 주님께서 지켜주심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네, 한 가문 안에 어떤 데는 축복을 누리고 어떤 데는 죄의 대가를 누립니다. 그게 한 대, 대, 대 지나면서 너무 확확 바뀌는 것들을 보게 되죠. 여러분, 죄의 대가는 반드시 피를 흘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너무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 있습니다. 내가 교회는 앉아있지만 나의 가치관이 또는 나의 삶의 모습이 이방신을 따르고 세상신과 같다면 우리의 삶에는 죄의 열매들이 맺히게 됩니다. 내가 인간관계는 주님의 뜻을 따르는데 돈을 버는 방식은 세상을 따른다면 나의 삶에는 그 축복과 저주가 계속해서 같이 있으면서 들쑥날쑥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이런 말씀이 나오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네, 한 집안에 이 사 대 안에서 이렇게 들쑥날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주님을 온전히 따르면 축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호하심이 있고, 네, 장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을 따르면 저주와 죽음이 찾아옵니다. 이번 주에 계속해서 보고 있던 히스기야와 므낫세, 아몬, 그리고 내일 볼 요시야까지 이 그냥 집안의 믿음의 사 대, 그러니까 믿음의 사 대? 그냥 이 사 대에 흘러오는 이것이 이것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네.
로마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네. 부모의 믿음이 자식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자기의 믿음이 자기를 구원하는 거죠. 반대로 부모의 불신앙이, 그 불신앙으로 인한 저주가 꼭 그 자녀에게 흘러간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나의 삶에, 나의 가문에 저주를 가져올지 아니면 하나님의 축복을 가져올지는 지금 내가 무엇을 따르며 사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이 아몬을 보면서 또 이, 이 가문의 사대를 보면서 알아야 될 사실은 어, 죄를 지으면, 그리고 이방신을 따르거나 세상 풍속을 따르면 무조건 뭔가 저주가 찾아오고 뭔가 묶임이 찾아오고 그런 얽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을 네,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제 가면 갈수록 이런 삶의 형태들이 너무 뚜렷이 나타날 것이라고 보입니다. 우리 엄마는 믿음이 좋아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데 우리 아빠는 믿음을 몰라서 네, 저주 속에서 살고 있는 모습. 나는 하나님을 잘 알아서 믿음의 축복 가운데 있는데 내 동생은 하나님을 몰라서 저주 가운데 살고 있는 모습. 이것들이 점점 명확하게 드러나게 되는 그런 삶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 내 삶에 축복도 있고 저주도 있다면 내 삶의 모든 영역이 주님을 따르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내 삶의 어느 부분은 주님의 통치를 따르고 있지만 또 다른 어느 부분은 세상의 풍속을 따르고 있으면 우리 삶에 축복과 저주가 공존하는 들쑥날쑥한 인생이 되는 것은 당연한 얘기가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여기서 우리가 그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을 보면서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저주를 주고 싶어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저주를 주는 것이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저주를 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죄를 짓게 되면 어, 우리가 순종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 대해서 문을 열, 여는 것이고요. 우리가 불순종을 하게 되면 사단에 대해서 문을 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어떤, 그러니까 하나님 그리고 사단 중에 그 어떤 것을 내 삶에 초청할지는 오늘 나의 순종과 또한 불순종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명확히 알아야 될 사실은 어, 죄의 대가는 반드시 피를 흘리게 되어 있다는 것과 주님은 우리를 저주하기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를 축복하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아, 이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네, 그리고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이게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주님을 따르는 그 이스라엘 백성이 누리길 원하시는 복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우리의 자유의지로 다른 신을 따르기로 결정을 하기 시작한다면 어, 주님은 이 복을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뜻하심이 있어서 잠깐 거기에 다른 신을 따르게 되고 이것을 허락하게 되고 이런 식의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는가 아니면 다른 그 무엇의 통치를 받고 있는가가 이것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어떤 한순간에도 저주에 빠지는 것을, 고통 속에 빠지는 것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를 허락하시고 어, 이런저런 어려움을 허락하셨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바꿔 얘기하면 그 광야에서 그들의 힘으로는 전혀 살 수 없는 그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주님이 그들을 고통을 주기 위해서 또 훈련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도 볼 수 있지만 또 다른 면으로는 어차피 광야는 지나가야 됐었고 그들은 가나안에 가기 위해서 이미 광야는 뭐 하루길이든 이틀길이든 삼일길이든 가긴 갔어야 됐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들이 그냥 그렇게 갔으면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에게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해 주셨고 또한 그대로 가나안 땅에 가면 또다시 죽을 것이기 때문에 그들을 시내산에 머물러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주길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이 잘 되기를 바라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우리가 어, 오늘 이 아몬처럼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께 악을 행하는 길로 우리의 문을 하나님께 열지 않고 우리의 문을 사단에게 열기 때문에 사단이 들어와서 요한복음에서 말했던 것처럼 도둑질하고 빼앗고 파괴하고 멸망시키는 일을 우리가 허용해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있는 믿는 사람들이지만 귀신에 들려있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들은 완전히 미친 사람들이 아니에요. 정상적으로 신앙생활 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어느 순간 또 기도를 막 하다 보면 귀신이 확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뭘 뜻하냐면 그 사람이 귀신을 따르고 있었다가 아니고 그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며 살고 있지만 일정 부분은 귀신, 그러니까 죄를 짓고 세상을 따름으로 귀신이 계속해서 붙어 있을 수 있는 빌미를 제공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귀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막 귀신의 조종을 받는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아 내가 아직 하나님의 말씀에 나의 삶의 전 영역이 온전히 어, 통치를 받고 있는 건 아니구나 하고 그 부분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통치 속으로 들어가면 그 귀신은 그냥 자연스럽게 떠납니다. 거기에 있는 어떤 약함과 억압과 그런 저주들은 저절로 떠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이켜봐야 됩니다. 오늘 히스기야, 므낫세, 아몬, 요시야 이 사 대에 일어나는 이렇게 믿음의 완전 동전 뒤집듯이 갑자기 확확 바뀌는 이런 상황들이 만약 우리의 인생과 비슷하다면, 내 삶의 모습과 비슷하다면, 아, 내가 어떤 영역에서는 주님을 따르고 어떤 영역에서는 주님을 따르지 않는지 한번 돌이켜볼 때일 것 같습니다. 우리 주님은 정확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순종하면 축복이 있고 불순종하면 어, 저주가 따르는 것이 너무 명확한 성경의 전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고 나아가야 할 것은 주님은 천대까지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고 저주는 삼 대, 사 대까지면 끝이 나는 그런 좋으신 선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민수기에서 봤듯이 어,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 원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 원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아몬 왕처럼 이 므낫세와 므낫세처럼 그냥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히스기야와 또 뒤에 나오는 요시야처럼 주의 말씀 안에서 계속해서 나를 돌아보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하루 주님을 따라 살고 또 하루를 그렇게 살고 일주일을 그렇게 살고 일 년을 그렇게 살아.
그리고 평생을, 남은 일생을 그렇게 순종함으로 살아서 여호와의 선하심과 그 복과 그 은혜들이 나와 그리고 우리 가문에 끊어지지 않게 하기를 우리가 결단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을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다 같이 결단해서 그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통치하심, 그 말씀의 어, 지배 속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복과 그 은혜와 그 평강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 시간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일주일 동안 오늘은 아몬의 말씀이었지만 히스기야, 므낫세, 아몬, 그리고 내일 볼 요시야의 말씀까지 어, 이 가족이 사 대 안에서 믿음이 이렇게 동전 뒤집듯 확확 뒤집어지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서 그 삶에 나타난 명확한 죄의 결과들과 또한 순종의 결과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어, 하나님께 순종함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속에 어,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삶으로 그렇게 우리의 모든 영역이 주님께 순종하며 엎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우리를 저주하기 원, 저주하기 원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신 줄 믿습니다. 사탄이 우리의 삶에 들어와서 도둑질하고 빼앗는 것이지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라는 걸 오늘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고 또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또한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인 줄 믿사오니 오늘 이 시간부터 다시 한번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의 그 은혜와 평강과 복이 비춰지며 또한 하나님의 그 선하신 통치하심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할 수 있도록 지금 오늘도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기도하는 것 가운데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들어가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지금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어려운 순간 가운데 있습니다. 이 순간 가운데서도 온전히 주님을 따르기를 멈추지 않고 주님과 함께하기를 포기하지 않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지금 우리 세종중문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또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또한 내일도 우리를 인도하시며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두 손 높이 들고 주여 세 번 힘차게 부르짖고 히스기야와 므낫세와 아몬과 요시야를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시간부터 나의 삶 속에는 복만이